네, 질문을 이제 또 많이들 보내주셨는데 여기서 또 추려왔거든요. 또 이제, 이제 질문이 안 나가시더라도 섭섭해하지 마시고 다음에 또 이제 챙겨가지고 보내드릴게요.
네.
첫 번째 질문 바로 시작할게요.
네.
예, 이제 이번 질문은 가임기 여성분들이 참, 음, 들었을 때 참 좋은 답변이 될 것 같거든요. 어, 원장님, 임신을 하면은 따로 나타나는 그 증상이라는 게 있을까요?
네, 그렇죠. 제 첫째, 우리 여자분들이 또 임, 어, 결혼하신 분들이 이제 아셔야 될 게, 우리가 매, 매월 나오는 생리가 어, 이제 안 나오게 되죠.
음.
그래서 대개 생리가 일주일 정도 어, 이상 늦어지면 일단 임신을 의심해 봐야 되겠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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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대개 이제 착상하게 되면 착상 과정에서 한 이, 삼 일 정도 출혈이 있을 수 있습니다.
네.
착상혈. 근데 어떤 분들은 이걸 이제 생리혈로 착각하는 수가 있죠.
네. 음. 음, 네.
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임신하면 어떤 증상이, 첫째 생리가 늦춰지고 또 이 늦춰, 늦춰지는 동안에 약간 출혈이, 착상혈이 보일 수 있다는 것이고요.
네. 음, 네.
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면 신체적에 나와서 또 이제 어, 유방이 커지면서 아프게 되죠.
음.
어, 이제 황체 호르몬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태반을 형성하는 황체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유선이 발달해서 유방이 커지고 또 아프게 됩니다.
네. 네. 음.
그래서 또한, 또 한 가지 또 유방 쪽에 나올 수 있는 그 증상이, 증세, 증상이 그 멜라닌 색소가 증가해가지고 유두 부분이 갈색으로 변하기도 합니다.
네. 네.
그래서 생리가 늦춰지고 또 유방이 아, 아프고 또 색깔이 변하면서 그 다음에 입덧이 시작하게 됩니다.
네. 음. 음.
입덧은 대개 임신 한 이 개월 때부터 시작돼가지고 한 삼, 사 개월 정도 되면은 예, 가라앉게 됩니다.
네네. 음, 네.
그래서 이때 입덧은 위험 증상하고 또 구별해야 되겠죠.
네.
그리고 그 다음에 질, 질 분비물이 늘어납니다.
네.
대개 임신 중에 에, 나타난 분비물은 대개 끈적끈적한 유백색이 냄새와 가려움증이 없는 게 특징인데, 만약 분비물이 누런 분비물 색깔을 띠고 그 다음에 냄새와 가려움증이 동반되면은 치료를 받으셔야 되겠죠.
네. 음. 네. 음. 네. 음.
그 다음에 또 소변도 저 자주 보고 또 변비가 생기기도 합니다.
음. 네.
즉 이제 역시 임신하게 되면 에, 나오지 않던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에 황체 호르몬 수치가 높아지면서 또 융모성 성선 자극 호르몬이라고 에이치씨지라는 호르몬이 있는데 이게 분비되면서 이제 혈액이 골반 주위로 몰려가지고 방광을 자극하기 때문에 소변을 자주 보게 되고 또 장, 장 운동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에, 변비가 생기게 됩니다.
음. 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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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네. 음.
그래서 변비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제 유산균, 유산 음료수랄지 그 다음에 키위나 토마토 주스 같은 거 그걸 먹게 됩니다. 그걸, 어, 푸른, 또 푸른 주스 같은 것을 어, 드셔가지고 변비를, 어, 예방할 수가 있겠습니다.
음. 네. 네.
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열이 나면서 으슬으슬 추운 기가 됩니다.
네. 네.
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배란기 때 나오는 호르몬이 황체 호르몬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.
네. 음. 네네.
이 호르몬 영향 때문에 임신하게 되면 기초 체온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미열이 발생해서 몸이 좀 나른하고 또 으슬으슬 춥기도 하고, 또 이것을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감기기로 생각하고 감기약 같은 거 복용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게 됐죠.
네. 음. 네.
그래서 임신하게 되면 어떻게 보면 아주 간단하고 기본적인 상식이겠습니다만은 아주, 어, 생리가 늦춰지고 또 유방이 커지면서 아프고 또 입도 또 속이 미식거리면 입덧이 시작되기도 하고 또 질 분비물이 나오지 않던 분비물이 갑자기 많아지면서 소변도 자주 보고 또 변비가 생기기도 하고 또 열이 나면서 몸이 좀 으스스 춥고 이런 게 어, 임신 증상이고, 이 여러 가지 증상이 같이 복합적으로 나오기도 하지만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.
음. 음. 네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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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
네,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임신해서 임신했나 보고 이제 테스트를 해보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.
네. 네.
예.
음.
음.
어, 너무 신, 신비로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테스트를 하기 전에도 임신 증상을 전조 증상으로 해서 만약에 임신 가능성이 있는 분들은 이런 증상을 그냥 무심히 지나치지 말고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음. 네.
어, 약 쓰는 거라든지 이런 게. 아, 네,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.
아, 이렇게 체계적으로 어, 내용이 잘 정리가 돼 있고 말씀을 잘 해주시니까 우리 임신을 준비하시는 어머님들께서도 굉장히 유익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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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그렇죠. 가임기 여성분들은 항상 이런 증상이라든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 네, 좋습니다.
네, 음, 네.